국내 귀농·귀촌 인구가 최근 사 년간 감소 추세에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지방 소멸이 현실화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정부 차원의 귀농·귀촌 활성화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매년 야심차게 귀농·귀촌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올해만 해도 도시민을 위한 농업 일자리 교육, 청년과 귀촌인에 대한 창업 지원, 농지와 주택 지원 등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 귀농·귀촌 인구는 최근 사 년간 지속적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성곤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농식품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귀농 인구는 이천십육 년 만 삼천십구 명에서 꾸준히 줄어 지난해에는 만 천오백사 명으로 지난 사 년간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귀촌 인구도 줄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십칠만 오천사백팔십구 명이던 귀촌 인구는 이천십구 년 사십사만 사천사백육십사 명으로 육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동안 사람이 돌아오는 농산어촌을 만들겠다며 다양한 정책을 추진한 것에 비춰보면 낙제 성적표인 셈입니다. 이처럼 귀농귀촌 인구가 줄어든 것은 귀농귀촌인의 소득 감소와 정주 여건 악화가 크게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농식품부의 귀농귀촌 실태조사에 따르면 귀농인들은 귀농 직전 사천사백만 원이던 연소득이 현재 삼천사백사만 원으로 이십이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또 거주지에 확충돼야 하는 공공시설로 보건의료시설, 문화시설, 마트 등 상업시설을 꼽았는데 그만큼 의료를 비롯한 농촌의 정주 여건은 갈수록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실제로 의사가 부족한 농어촌과 섬지역에선 간호사 자격을 가진 공무원이 의사가 해야 할 의료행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원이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국건강증진개발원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전국의 보건의료 전담 공무원 천팔백팔십 명 가운데 지난해 기준 서울에 근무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보건의료 전담 공무원은 간호사나 조산사 등의 자격을 보유한 뒤 일정 시간 이상의 교육을 수료해 경미한 의료행위가 가능한 공무원을 말합니다. 이들은 지난해 전남, 경북, 전북, 충남, 경남 등지에서 근무하며 서울이었다면 의사가 했을 의료행위를 하고 있다고 김 의원은 설명했습니다. 지난 사 년간 배출된 의사들이 수도권 대도시에서 활동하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의사들의 수도권 쏠림 현상으로 농촌에서는 의료 공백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농촌 지역의 의료나 복지, 교육, 문화 이런 것들이 제대로 이렇게 수혜를 못 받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불만으로 오지 않고 있다. 농촌 지역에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런 것들도 보완할 필요 있고 정부에서.
농촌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보건의료와 문화, 복지시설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없다면 아무리 귀농귀촌 정책을 잘 설계해봤자 소용이 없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정부는 이제라도 귀농귀촌 인구가 줄어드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농촌 정주 여건 개선 같은 맞춤형 대책을 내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소멸 위기를 앉아서 보고만 있을 순 없기 때문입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